안녕하십니까, 최강주 전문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정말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캔들 정복 이런 주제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캔들의 기초하고 캔들의 모형에 대해서 좀 예, 가볍게 우리 쉽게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하기에 앞서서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예. 자, 캔들은 예. 자, 뭐 이렇게 우리가 보는 양봉, 음봉이라는 게 있죠. 예. 자, 초보자분들을 위한 강의고요. 예, 모르시는 분들은 예, 이게 창피한 게 아니에요, 절대로. 그렇죠? 예, 처음 하는 일인데 모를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자, 뭐 만약에 우리가 스키를 탈 때, 보드를 탈 때, 스노우보드를 탈 때 처음부터 잘 타는 사람 있나요? 없어요. 처음부터 넘어지는 법도 배우고 일어서는 법도 배우고, 그죠? 내려가는 법, 뭐 다 옆으로 서는 법 이런 거 다 배우는 것처럼 부끄러울 게 없어요. 주식도 계속 계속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나온 거죠. 그죠? 오늘이 일 일차이신 분도 계실 거예요. 지금 방송을 들으신 분도 일 일차이신 분도 계시고, 주식을 막 이십 년 하셔서 헉 껄껄껄 웃으면서 에이 이것도 몰라 하시는 분도 계시겠죠. 예. 초보자 입장에서 한번 강의를 제가 해볼게요. 예. 자, 음, 우리가 양봉, 음봉은 사실 이건 일본식 캔들이에요. 일본식 캔들. 자, 미국은 빨강이 뭐예요? 워닝 사인이죠. 워닝 사인. 예. 자, 미국은 파란색 대신 그린을 써요. 그린. 예. 자, 뭐 그린 라이트 뭐 이런 말 쓰잖아요. 그죠? 미국 사람들은 그린이 상승이에요. 예. 그리고 레드가 빠지는 거예요. 음봉. 예. 우리랑 반대라는 거, 예, 명심해 두시면 되고요. 예. 자, 이렇게 캔들이 뭐 이렇게 옆에서 삼성전자 지금 뭐 나오고, 아, 셀트리온 옆에 나오고 있는데 뭐 이게 계속 뭐 바뀌어요. 막 길어졌다 짧아졌다. 예. 원리는 간단해요. 자, 시작을 따지면 돼요. 시작. 자, 시작. 예. 그날 시작을 했어요. 아홉 시 땡 치면은 뭐가 나와요? 주식이 시작을 하면서 뭐라 그러죠? 시초가라는 게 나오죠. 시초가. 예. 시초가에 그냥 선을 하나 그세요. 예. 그렇죠? 선이 하나 나옵니다. 예. 자, 그리고 어, 여기서부터 이걸 기준으로 올라가요. 올라가. 그러면 빨간색이 되죠. 빨간색으로, 빨간색으로 돼요. 그렇죠? 자, 여기서 십 호가 올랐어. 예. 십 호가 올랐다 칠게요. 예. 그러면 만 원짜리면 어떻게 돼요? 만 오백 원이 되겠죠. 한 호가에 오십 원이니까. 그죠? 예. 만 오백 원이 됐어요. 예. 그러면 이렇게, 이게 채워지, 아, 이거 너무 크게 그리지 않, 예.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작게 그릴게요. 자, 시초가 만 원이었어요. 만 원.
네, 이렇게 됐어요. 만 오백 원이 됐어요. 예. 자, 그러면 이러고 장이 끝났어요. 그럼 캔들 모양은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렇게. 자, 근데 어, 오후 되니까 어이구, 파는 사람이 생기나 봐요. 예. 내려와요. 내려와, 내려와. 그러면 모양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예. 여기가 얼마가 됐죠? 만 오백 원. 여기는 계속 만 원이 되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죠? 예. 자, 근데 더 나쁜 일이 생겼어요. 예. 자, 시가가 여기였고 만 오백 원을 찍었잖아요. 근데 시가까지 다시 몰렸어. 만 원까지. 아유, 실망스럽죠. 근데 어라? 예, 시가 밑으로 내려가네요. 예, 구천 원이 됐어요. 그럼 모양이 어떻게 될까요? 시가보다 낮아지면 뭐가 돼요? 음봉이 돼요. 파란색으로 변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위에 모양이 있죠. 예. 자, 흔적. 예. 이걸 뭐라고 설명하면 될까요? 예. 나쁜 일, 예. 예, 나쁜 일 하는 사람, 뭐, 예, 전과 뭐가 나, 생긴 뭐 기록이 남듯이 이런 거죠. 이 기록이에요. 나쁜 기록. 그죠? 이런 게 남죠. 이렇게 모양이 되겠죠. 근데, 어, 세 시 반이 딱 됐는데 다시 시초가로 회복이 됐어요. 예, 그러면 이렇게 바뀌겠죠. 그죠? 시가 내려왔던 흔적. 그죠? 예. 요게 캔들의 하루하루예요. 예. 캔들의 하루하루예요. 얘가. 즉 뭐다? 자, 양봉이라는 의미는 시초가가 시초가보다 종가가 위라는 얘기죠. 여기는 뭐예요? 그날의 저가가 되고요. 제일 낮, 싼 가격, 쉽게 얘기해서 올라온 자리는 결국 뭐다? 고가는 그날 제일 비쌌던 가격. 그리고 마무리 여기는 빨간색의 상단은 종가. 그날 세 시 반 이후에 동시호가가 지나고 끝난 가격. 네, 이걸 종가라고 합니다. 이게 양봉이 되겠죠. 반면에 아까 여기서 설명해 드렸듯이 음봉은 네, 색깔 좀 바꿀게요. 펜. 예. 자, 지우고, 칠판 지우고요. 예. 자, 음봉은 뭐예요? 그러면 시가가 여기였어요. 예. 아까 요런 케이스였죠. 내려갔다 구천 원 얘기. 예. 어, 올라간 적도 있어요. 예. 근데 내려왔어. 시가를 깼어. 시초가를 시가라고도 합니다. 줄여서 쭉 내려와요. 아, 어, 더 내려가요. 아, 근데 이게 싸서 그런 건지 뭐 어쩐 건지 어쨌든 어, 누가 막 사네요. 그래서 조금 올라왔어요. 예. 근데 뭐예요? 시초가보다 밑에 있기 때문에 음봉이죠. 파란색. 그죠? 이게 종가가 되죠. 그날 저가 제일 쌌던데 여기가 고가 제일 비싼 데. 이렇게 보시면 돼요. 쉽죠? 예. 결국은 뭐다?
오늘 그러니까 아홉 시에 딱 떼댕 치고 시작한 가격보다 위에서 끝나면 양봉, 그 가격보다 아래에서 끝나면 음봉. 예, 그렇게 보시면 되죠. 아, 그럼 양봉이면 무조건 올랐나요? 아니죠. 예, 전일 가격이 만 원이에요. 만 원. 근데 오늘 시작을 구천 원에서 했네? 예. 근데 종가는 끝난 가격은 구천구백 원이에요. 이런 뭐예요? 양봉이죠. 그죠? 예. 여기보다 싸게. 그런데 상승인가요? 아니죠. 전, 전일은 만 원이었잖아요. 그죠? 예, 구천구백 원이니까 백 원 내렸죠. 예. 자, 그럼 음봉이면 무조건 하락이네요. 어, 아닙니다. 왜요? 자, 전일 만 원에서 끝났어요. 근데 뭐 좋은 일이 있어서 뉴스가 좋은 일이 있었나 봐요. 예, 어우, 만 이천 원에서 출발했네요. 이십 퍼센트 넘게. 근데 아이고, 막 파는 사람이 생기네요. 예, 그래서 만 천 원에 끝났어요. 그럼 뭐가 돼요? 예, 음봉. 그죠? 이렇게 되겠죠. 그죠? 예. 근데 상, 이게 하락이에요? 아니죠. 전일 종가는 만 원이었고 오늘 종가는 만 천 원이죠. 예, 천 원 상승했죠. 그러나 시작한 가격보다 아래니까 음봉이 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조합들이 어떻게 되나 한번 우리가 살펴볼까요? 예. 아, 저희 캔들 모양들이 어떻게 되나 한번 생각해 볼게요. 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캔들의 모형. 예. 자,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장대 양봉형. 자, 얘는 뭐야? 시가부터 종가까지 그냥 말아 올린 거예요, 위로. 예. 즉, 뭐다? 매수세가 압도했다. 예, 매도세를. 자, 판, 사는 사람이 많으니까 파는 사람이 아무리 나와도 이걸 끌고 올라가는 거죠. 그쵸? 예. 자, 요 순서대로 설명 안 하고 요렇게 예, 설명할게요. 자, 그 다음 장대 음봉, 우리가 제일 싫어하는 거죠. 이건 딱 반대예요. 뭐야? 시작부터 매도세가 압도를 한 거죠. 예, 살래 살래 해도 무슨 소리야? 팔아 팔아 이러고, 예, 종가 저가, 그죠? 예, 서로 반대되는 스타일이겠죠. 자, 그 다음에 망치형. 망치형이 예, 굉장히 좀 좋은 모양이죠. 자, 시가 했어요. 예, 아, 빠져요. 에이, 이러고 있는데, 어? 예, 다시 다시 끌어올려요. 그리고 시작한 가격보다 높게 끝나요. 예, 이런 걸 우리가 망치형이라고 합니다. 예, 망치형. 왜냐하면 망치처럼 생겼잖아요. 못 박는 망치. 예, 그래서 망치형. 토르, 예, 토르 영화 보신 분들 보시면 아시죠? 망치형. 이거는 바닥 같은 경우에서는 굉장히 추세 반전에 신뢰도가 있는 캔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반대로 얘랑 반대되는 거 비석형. 예, 비석처럼 생겼다 해서 비석형이에요. 자, 아, 올랐어요. 아, 너무 좋아요. 아, 올라가요. 근데 아, 누가 매도를 했나 봐요. 쭉 내려와. 시초가나 그 이하로 밀렸을 때 이거를 비석형이라고 해요. 예. 이게 더 밀렸으면 예, 이제 음봉이 되겠죠. 이게 이런 거를 비석형이라고 또 하고, 우리가 역망치, 망치를 거꾸로 했다 해서 역망치, 예, 역망치형이라고도 합니다. 역시 둘이 반대되는 개념이고요. 그리고 삿바형이 있는데 얘는 뭐 좋죠. 어, 올라와요. 쫙. 예, 어, 좋다. 뭐 올라와요. 올라와요. 어, 근데 어, 살짝 파는 사람이 있네. 예, 상승이긴 하지만 매도세의 꼬리가 있다. 윗꼬리. 그죠? 이 윗꼬리는 뭐예요? 요만큼 올라왔다가 좀 반납한 거죠. 상승을. 요런 걸 우리가 삿바형이라고 해요. 삿바형. 너무 위에서 상투권에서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는 거죠. 그죠? 예. 자, 그리고 음, 교수형이 있죠. 자, 요거는 뭐냐면 얘랑 조금 반대는 아니고 비슷한 거, 유사한 거예요. 얘는 아까 얘는 자, 내려왔다가 어, 시가보다 위로 올라왔죠. 얘는 뭐냐면 대신 자, 시가보다 내려왔어요. 예, 내려왔는데 다시 올라왔어요. 그럼 시가 회복하고 위로 올라가면 양봉의 망치형인데, 아, 얘는 시가까지는 회복 못했어. 그러나 꼬리는 있어. 이런 걸 우리가 교수형이라고 해요. 행잉맨. 예, 목매달린 사람, 행잉맨. 예, 아주 무서운 말이네요. 그죠? 예, 이런 건데 얘도 뭐예요? 꼬리가 길면 길수록 신뢰도가 높아요. 왜? 그만큼 종가로 회복하려는 의지가 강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유성형. 유성형은 삿바형과 모양은 똑같죠. 근데 뭐가 달라요? 예, 얘도 의미는 좀 달라요. 얘는 삿바형은 올라갔다가 조금 예, 상승을 반, 저기 반납한 거죠. 얘는 뭐냐면 시가에서 올랐다가 어 밀리면서 확 빠진 거예요. 예, 반대 개념이죠, 거의. 예. 자, 이건 뭐예요? 결국은 매도세가 굉장히 많이 나왔던 거고, 그리고 이런 패턴이 많이 나오는데 약간 속임형 패턴이기도 해요. 올리는 척하고 확 들어 올리는 거죠. 예. 하락 중에 이런 게 있죠. 어, 싼데? 아, 나 물타기 할래. 그리고 나오는 물량들. 예. 요런 것들이 예, 상존할 때 이런 형, 유성형이 많이 나옵니다. 유성형. 아, 이거 이름을 외워야 되나요? 뭐 굳이 외우실 필요까지는 없죠. 이게 뭔지만 알면 돼요. 근데 저절로 주식을 하다 보면 알, 예, 외워지게 되는 겁니다. 자, 십자형. 예, 십자형은 뭐냐면 예, 믿음이에요. 그냥 믿음. 즉 뭐다? 시가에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러나 예, 올라간 것도 반, 예, 반납했지만 빠졌던 것도 예, 반납을 했죠. 그러니까 즉 뭐냐면 매수세, 매도세 간의 예, 완벽한 예, 중심이죠. 그렇죠? 예, 균형이에요. 그렇죠? 매도세가 강하지도 않았고 매수세가 강하지도 않았다. 이런 거는 바닥에서는 뭐냐면 십자형, 예, 십자형이 나오고 뭐 거래량이 적다 그러면 상승 반전에 예, 굉장히 좋은 시그널이기도 합니다. 예. 반면에 고가에서는 그런 의미가 있겠죠. 어? 이게 더 안 올라? 이런 의미도 있죠. 예, question mark예요. 물음표를 제공하는 예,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십자형이. 자, 마지막으로 팽이형이 있는데 이건 뭐예요?
자, 십자형은 매수세, 매도세 간의 완벽한 균형이죠. 얘는 어느 정도의 균형이에요. 자, 얘는 양봉이든 음봉이든 상관이 없는데 팽이형은 많이 나와요. 예. 자, 바닥에서는 상승 전환의 확률이 높죠. 예. 즉 뭐다? 매수세와 매도세 간의 균형이 맞는 거고 의견 차이가 적어진 거죠. 그죠? 예. 올라갈래 했더니 아이 무슨 소리야? 팔래. 어, 근데 그렇게 심하게 안 파네요. 내려가네. 근데도 뭐예요? 어, 너무 싸. 그리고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다고 이렇게 무너지지도 않고 이렇게 올라가지도 않아요. 그죠? 결국은 균형이라는 거죠. 그죠? 요런 게 반전의 시그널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예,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생활 속에서 우리가 예제를 또 봐야죠. 그죠? 예. 자, 나온 것들 한번 이렇게 보실게요. 자, 장대 양봉형. 그죠? 윗꼬리 살짝 있지만 요것도 아래꼬리 없으면 요런 거, 뭐 오늘도 아래꼬리 없다면 약간의 장대 음봉형이겠죠. 그죠? 요런 건 뭐예요? 예, 교수형. 윗꼬리 살짝 있긴 하지만, 자, 요런 건 뭐 위라면 좀, 좀 더 길다면 유성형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망치형 없나요? 양봉으로 나오는, 음, 어, 뭐 요런 것도 망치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시월 이십사일 캔들. 그죠? 예. 자, 삿바형도 한번, 요런 것도 삿바형이겠죠. 그죠? 확 올랐다가 상승폭 반납한 거. 자, 그리고 안 본 게 뭐가 있나요? 우리가 교수형. 어, 요것도, 예, 요거, 그죠? 예, 일월 십일 교수형. 유성형, 요런 건 유성형, 그죠? 예, 요런 거 유성형이라고 보실 수 있고, 비석형은 뭐 많이 나오진 않아요. 비석형은. 예. 자, 여기 십자형 있죠. 완벽한 십자형이네요. 그죠? 예. 비석형 한도 하나 찾아드리고 싶은데, 예. 아, 요런 거, 뭐 굳이 말하면 비석형이죠. 얘도, 그죠? 역망치기도 하지만, 예. 비석형이랑도 가깝고요. 자, 그리고 팽이형들은 요런 거죠. 바닥에서 올라오기 전에 많이 나오죠. 예. 뭐 요런 것들, 그죠? 예. 뭐 요런 거. 예. 뭐 요런 것도 팽이형이죠. 예. 요렇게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어, 캔들의 기초에서, 예, 양봉, 음봉, 왜, 아, 이게 양봉이구나, 이게 음봉이라는 거 기초도 보셨고요. 그리고, 예, 자, 캔들의 모형에서, 아, 장대 양봉형, 음봉형, 예, 평소에 궁금했던 것들, 예, 기초적으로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초급자를 위해서, 예, 좀 교육 영상을 올려야 된다는 좀 의무감을 좀 제가 가졌어요. 왜냐하면 생각보다, 예, 초보신 분들이 굉장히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아, 이거 뭐, 아, 남들이 이거 무슨 양봉 얘기하고 뭐 망치를 얘기하는데 무슨, 예, 여기가 무슨 철물점도 아니고 왜 망치가 나오지? 막 이러면서 예, 책을 보시면 또 이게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고, 강의는 역시 뭐예요? 예, 강의는 예, 동영상이 최고죠. 예, 제가 예, 많이 좀, 예, 저는, 음, 고급 강의도 물론 있지만 초급자 눈에서 예, 좀 초급 강의들도 이제 앞으로 좀 많이 예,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예, 강의는 역시 누구다? 최강주입니다. 자, 아래, 아래 하단 클릭하시면 예, 무료 카톡방 바로 가기가 있는데 예, 이렇게 가셔서 예, 자, 최강주 예, 무료 카톡방에 오시면 예, 교육도 해드리고 종목도 같이 매매하고 있습니다. 예, 특히 초보자분들 많이 오셔서 예, 좀 많은 도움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